반갑습니다. 어, 오늘 영상을 찍는데 아침에 그 눈이 내려왔더라고요. 첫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그 여러분들이 이제 그 건강이나 뭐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신경 써야 될 계절인 것 같아요. 캘리그라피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 기역 쓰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이제 그 니은 쓰기, 그 다음에 디귿 쓰기 해갖고 우리가 이제 한글 자음이 열네 개인데 열네 개를 이렇게 차근차근 하면서 그 기본기에 대한 부분들을 잘 쓰면 나중에 이제 그 조형체, 그 어눌체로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 좀 멋있는 글씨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어떤 기본기를 잘 배우는 것. 이게 이제 그 기초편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초급 과정으로 해갖고 이렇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따라쓰기 교재를 우리가 예, 교수님이 이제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따라쓰기 교재뿐만 아니라 요 뒤로 보게 되면 청목 캘리그라피 해가지고 이렇게 또 유튜브로 또 이렇게 방, 이렇게 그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그 수업을 하는데 어려움 없게 이렇게 여러 가지 세밀하게 좀 신경을 좀 썼어요. 지난번에 그 기역 쓴 거 기억나시죠? 이 청목 캘리그라피가 다른 캘리그라피 앞에 왜 청목이 붙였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많아요. 근데 청목이라고 붙인 거는 청목은 이제 호고 그 청목체라고 글꼴을 새로 만들었어요. 왜냐면 기존에 있는 어떤 그 정형적인 어떤 그 캘리그라피의 유형이 아니라 새로운 서체를 마련해 가지고 이 서체를 좀 더 더 아름답고 또 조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청목 캘리그라피라고 서체를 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개발을 한 거를 이렇게 다 잘 담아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책을 참고해 가지고 제가 볼게요. 책을 참고해 보시면 어, 기역 지난번에 쓰신 거 이렇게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에, 이게 지금 한 세 장씩 연습하게끔 돼놨어요. 니은을 써볼게요. 기역과 아, 니은은 차이가 많이 있지만 니은과 디귿은 굉장히 에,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거를 니은과 디귿을 함께 공부하면서 어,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붓은 아, 이런 것 이렇게 모나미 볼펜 크기 예, 붓이 가장 적당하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교과서 보면은 이제 니은, 니은자, 아, 따라쓰기라는 게 있어요. 그 뒷장을 넘기면 나라, 널판지, 노래방, 누가복음, 녀석, 뉴질랜드 이렇게 다양한 니은을 쓰는 방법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아, 따라 쓰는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요런 부분들이에요. 뭐냐면 에, 여기 보면 여기서 내려왔을 때 여기로 가는 굵기가 틀리죠. 요게 이제 피랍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피랍.
필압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이게 힘을 줬다가 다시 힘을 빼고 다시 힘을 주는 과정들을 반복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청목체는 다 필압을 가지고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볼펜으로 쓰듯이 그냥 일률적인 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쓰면서 가늘어졌다가 두꺼워졌다가 다시 가늘어지는 반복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글자 하나 안에서도 필압을 가지고 선의 굵기가 다 틀리게 돼 있어요. 선의 굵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같은 속도로 가는 거냐, 아니면 속도와 굵기를 같이 가느냐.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천천히 가게 되면 매끈하게 나오겠지만 거칠게 가면 갈필이 나와요. 다시 말해서 종이가 먹을, 먹기도 전에 붓이 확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거칠게 나오죠. 예, 그런 부분들은 이제 갈필인데, 그거는 우리가 중급 과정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고, 오늘은 에, 기본형에 대한 부분들, 그 두 번째 시간이니까 니은자 따라쓰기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니은자는 내려긋고, 이 간단해요. 보면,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기에 수, 수직이에요, 수직. 수직. 여기서 힘을 줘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힘을 줘서. 여기서 힘을 다시 빼요. 더 빼요, 힘을. 그리고 이렇게 쓰면 나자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라. 근데 리을 배울 때, 에, 리을 배울 때 또 배우겠지만, 자, 라를 여기서 꾹 눌러가지고 다시 힘을 빼서, 힘을 쭉 빼서 갔다가 다시 힘 뺀 상태에서 쭉 빼주는 겁니다. 나라. 이렇게 나오죠. 자, 다시 니은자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얇게 갔죠. 얇게 갔어요. 여기서 힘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힘을 줘가지고 힘을 빼요. 그리고 완전히 빼서 너를 만들어 갑니다. 자, 니을자 다시 시작할까요? 여기서 힘을 줘가지고 빼와서 힘을 점점 빼서요. 삼, 삼, 마지막은 이로 마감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피읍, 예, 위를 하나 붙고 밑에 하나 붙고, 그리고 여기서 이어서 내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니은, 그리고 가운데 점을 찍죠. 그 다음에 지읒은 지난번에 기역 배우듯이 똑같아요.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서 힘을 줘서 무지개 다리처럼 건너서 이렇게 해서 오죠. 그 다음에 점 찍고 다시 수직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노래방 한번 해볼까요? 이제 나, 너, 그 다음에 노죠. 노. 노는 여기서 한 번에 가는 거예요. 이게 한 획이라고 가야 돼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을 반복하죠. 아, 이게 삼 썼죠. 다시 올라가서, 아, 올라가서 내려가요. 이어져 가야 돼요. 자, 비읍은 이렇게. 자, 이거 비읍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비읍 할 때 자세하게 설명하니까 오늘 니은에 대해서만 집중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응은 얇게 해서 이렇게 따라 쓰는 겁니다. 이렇게. 노가 있으니까 이제 누이죠, 누. 예, 누도, 누는, 누는 이렇게, 이렇게, 노나, 에, 이 니은하고 이 니은 틀리죠. 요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자, 누, 가, 가, 복음, 복, 누가 복음 이렇게 썼죠? 예. 자, 녀석. 여기서 이제 너하고 녀하고는 틀린데, 너에서 위에 점 하나 찍으면 녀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서 두껍게 힘주고, 그 다음에 점 찍죠? 이 점 없이 가면 너가 되는 건데, 이게 너 있잖아요. 그죠? 예, 점 하나 찍으면 녀가 되는 거예요. 녀, 녀석. 자, 가서 올라가서 내려와서 와서 여기 한 획으로 가는 거예요. 녀석. 자, 누하고 뉴하고는 뭘 신경 써서 봐야 되냐? 여기서 보면 하나는 붙고 하나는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뉴. 길고 짧고 이렇게 비례감 있게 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질랜드 볼게요. 질. 예. 리을이 많이 나오죠? 여기서 삼, 이, 이어서, 아, 드. 이제 드 할게요. 드. 자, 디귿 쓸 때 똑같아요. 이 점 하나 찍고 나머지는 니은하고 똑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뭐가, 뭐가 특징인가요? 여기서 보면은 이 청목체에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세로선은 구십 도예요. 수직선은 구십 도. 이 구십 도가 돼야 돼. 그리고 가로선은 수평선이 돼야 돼. 수평선. 똑바로. 이렇게 다 일자가 돼 있죠. 다. 이게 무너지면 안 돼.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수직과 수평이 질서가 맞아야 돼. 그러니까 이 안에는 질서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질서가. 그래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세하게 또 여기 보면서 직접 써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리가 보면 에, 자, 니은자 보면 내려갈 때는 약한 선, 이게 얇은 선이 가야 돼. 그리고 뒤에 넘어갈 때는 두꺼운 선. 요게 이제 니은 쓰는 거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얘가 수직, 얘는 올라가야 돼. 근데 요거는 너, 녀, 냐, 뭐 이렇게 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냐 할 때도 보면 얘가 보면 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썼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나, 나, 나 할 때는 이게 붙은 거예요. 요거. 요게 요거랑 요거랑 붙는 거예요. 요 놈이랑 요 놈이 붙어야 돼. 그래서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와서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데 뭐가 차이가 나요? 얘가 붙었느냐 안 붙-, 안 붙었느냐 요 차이예요. 그러면 나하고 냐 할 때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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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할 때는 자 이렇게 와서 똑같이 나처럼 가요. 가서 얘는 작고 얘는 좀 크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모든 두 개로 붙은 거 이제 녀, 냐, 뇨, 뉴 이런 거는 첫 번째, 두 번째의 점이나 선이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차이를 놔줘야 이게 비례감이 있다는 거예요. 비례감이 있어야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얘가 아까 누하고 누. 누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뉴는 뭐예요? 뉴. 뉴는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차이는 뭐예요? 똑같은 거를 같이 가지 않고 다르게 하는 거예요. 다르게 가져야, 다르게 가져야 글씨가 예쁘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여러분들 이제 <clears throat> 니은자 쓸 때, 니은 쓸 때는, 때는 이게 너오고 나오고 틀리듯이 누, 노, 오고 틀려요. 그래서 그게 이건 올라갔지만 누 할 때는 얘가 직선이에요. 직선. 여기가 수평선이에요. 수평선. 여기 수평선을 맞춰줘야 돼요. 뭐가요? 뭐가? 이게 누, 노 할 때 수평선으로 가야 돼요. 니은이. 이게 달라요. 이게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맞춰줘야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무수히 많은 연습을 통해서 어, 가장 아름다운 글씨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규칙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중요한 부분이 뭐냐 하면 이 교과서, 이 교과서 보면 지금 이렇게 덩어리가 이렇게 있어요. 글씨가. 봐봐요. 글씨가 이렇게 덩어리가 있죠. 모든 문장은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한 덩어리처럼 만들게. 중요한 건 뭐냐면 글자와 글자 사이에 자간을 좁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간을 좁히기 위해서 여러분 연습을 그렇게 가져야 돼요. 그래서 노래방 이렇게 돼 있잖아요. 노래방도 지금 보면 노, 레, 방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봐봐요. 이게 지금 이만큼의 공간이 있는 거예요. 이만큼이. 이만큼이. 그래서 노래방도 노, 노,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짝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여백 공간이 줄어들죠. 이 공간을 줄여서 덩어리감을 만드는 것. 이 덩어리감을, 덩어리감을 만드는 것. 이게 캘리그라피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글자 글자 사이에 자간을 줄이는 것부터 습관해야 되면 이렇게 따라쓰기를 쭉 하다 보면 저절로 저절로 여러분이 중요한 이 비법을 여러분이 터득하게 되는 거예요. 비법을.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게 눌, 이게 굵게 갔다가 힘을 빼서 갔다가 다시 굵게 갔다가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얇게 갔다가 다시. 자, 보세요. 그럼 여기서는, 여기서는 힘을 빼고 붓 끝까지 쓴 거예요. 붓 끝까지. 그 푹 눌렀을 때 다양한 선들이 붓 하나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런 필압을 가지고 만든 글씨체가 무슨 체? 청목체라는 거예요. 청목체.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니은을 배웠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디귿은 어떤 건가? 왜 니은하고 디귿 각각 에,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디귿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자, 이 책을 한번 봐봐요. 책을 보시게 되면 디귿하고 니은은 요 점 하나가 있, 있는 거예요. 점 하나 더 붙으면 돼요. 니은하고 똑같은데 단지 점을 찍는 거예요. 점을. 그러면 디귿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디귿은 거저 먹는 거죠. 그죠? 거저 먹는. 근데 점을 찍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점을 찍는 방법. 자, 그러면은 디귿에 대한 부분들을 이어서 제 강의를 좀 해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자, 또 따라쓰기 교재를 통해서 디귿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보여요, 여기. 중요한 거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이 점이 이렇게 찍혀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근데 아, 왜, 왜 이렇게 똑바로 안 찍어요? 하는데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여백이 많아져요. 여백이. 그래서 여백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봐봐요. 우리 니은을 썼잖아요. 니은을 다를 쓸 때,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써서 기억나시죠?
점만 찍으면 나가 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가 나를 쓰는 방법을 익히면 다는 그냥 거저 먹는 거예요. 거저 먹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그래서 다향, 향. 자, 이게 지금 필압을 보세요, 한번. 붓 끝 가지고 얇게 내려와요. 수직으로. 그리고 여기서 눌러요. 눌러서 또 얇게 이응을 써요. 그리고 얇은 선과 그 다음 보세요. 아까 야 할 때 작고 크고 반드시 이렇게 비례감 있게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요 밑에 이응은 위에 이응보다는 작게 그리고 얇게. 자, 이렇게 해서 그럼 다양이 나오잖아요. 쉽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봐봐요. 여기도 점을 이렇게 찍어요. 점을. 자, 이 점은 어떤 각도냐? 자, 보시면 이 각도, 이 각도. 푹 찍었어요, 이렇게. 그럼 얘가 어떤 각도냐? 이 각도에 이 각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각도 수, 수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각도가 돼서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공간이 막 줄잖아요. 공간을 줄여나가는 작업이에요, 이게. 자, 그래서 더불어 하게 되면 이렇게 요거 따라서 한번 쭉 써보시면, 자, 리을 삼, 이. 반복이니까 금방 배워져요, 이게. 그리고 이응은 굉장히 얇게 해줘요, 이렇게. 얇게. 자, 가서 올라가서 내려오고. 자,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요? 도전? 도전도 마찬가지. 각도가 똑같죠? 예. 와서 노 쓰듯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 기역 쓰듯이 지읒을 쓰는 거고. 자, 가서 내리고, 그리고 아, 도전 썼죠. 닭 써볼게요. 닭. 닭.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아, 이건 디귿은 사실상 거저 먹는 거예요. 거저. 자, 리을 삼, 이. 그리고 기역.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목, 예, 두목. 니은 똑같죠? 이게 수평이 되는 거. 그 다음에 떨어지고. 두목. 자, 그 다음에 대장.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게 한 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세 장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저처럼 이 종이에다가 연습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빨리 늘겠죠. 자, 이렇게 예, 대장 이렇게 써있어요. 도라이 삼, 자, 이렇게 썼어요. 자, 자, 오늘 니은하고 디귿, 디귿을 따라쓰기를 제가 한번 써봤어요. 요렇게 연습을 쭉 해보시면 이게 세 장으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한 번 써보고, 두 번 써보고, 세 번 써보고, 마지막에 백지에다가 요걸 가지고 그대로 써봐요. 그러면은 아, 디귿을 쓰는데 어떤 원리에 쓰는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몸에, 몸에 이제 자연스럽게 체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붓을 가지고 어떨 때 힘을 빼는지를 따라쓰기를 통해서 배우면 돼요. 그러니까 얇게 쓸 때는 붓을 살짝 들어. 들어가지고 붓 끝 가지고 싹 왔다가 두꺼울 때 어때요? 눌러서 가는 거예요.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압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체득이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필압에 대해서 어, 습관이 안 됐어요. 그쵸? 왜냐면 그냥 볼펜으로 썼잖아요. 그리고 연필로 쓰고 볼펜 말고 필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여, 여태까지 여러분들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붓을 가지고 쓰는 게 쉽지 않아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마카 가지고도 이런 마카 가지고도 쓰는데 어때요? 필압이 안 되잖아요. 이건 필압이 안 되죠. 자, 볼까요? 자, 니은 같은 굵기가 나오잖아요. 이 필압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필압이 안 되다 보니까 글씨가 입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조형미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붓을 눌렀다가 뺐다가 눌렀다가 뺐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얇게 갔다가 그리고 거칠게 갔다가 이런 붓 가지고 힘 조절해 가면서 다양한 선을 연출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선을 연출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죠. 근데 어렵기 때문에 훨씬 글씨가 멋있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미적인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조형적인 아름다움을 연출하기 위해서 캘리그라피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만 한번 배워놓으시면 여러분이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고퀄리티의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에, 금방 어 금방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저는 이거 어, 이걸 하기 위해서 연습지를 팔 톤 트럭 한 두 트럭은 제가 없앴어요. 연습지를. 그건 뭐냐면 끊임없이 이 글을 아름다운 글씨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진화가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청목체로 딱 이렇게 글꼴이 완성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그동안 흘린 한 십 년 가까이의 연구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그 규정된 여러 가지 어떤 그 글꼴을 가지고 연습을 하니까 훨씬 쉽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교육을, 교육자인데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런 거예요. 아, 이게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배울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당연히 갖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도 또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따라쓰기 교재를 많이 했지만 이번에 나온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다 염두에 둬가지고 그걸 반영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분들이, 우리 배우는 분들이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어떤 주문사항들을 종합해서 만든 교재예요. 그래서 이 초급 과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중급 과정을 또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급 과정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초급 과정은 그 기역부터 히읗까지 못 쓰는 단어가 없게 만들고, 중급 과정은 문장을 써나가는 거예요. 문장을. 그래서 문장을 쓰다 보면 작품을 만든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과정을 차곡차곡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 나가고, 지금, 에, 지금 제가 이제 이 연, 이게 지금 복사지예요. 어, 이제 에이쓰리 복사지인데, 복사지에다 연습을 하지만 여러분들서 연습지에다가 연습을 하면 번짐에 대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중급 과정 때 제가 자세히 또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디귿에 대한 부분들을 연습을 좀 했어요. 니은과 디귿의 차이는 뭐라 그랬죠? 자, 보면 제가 니은과 디귿의 차이를 한 번에 요약을 해드릴게요. 자, 니은은 어때요? 니은은 크게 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가, 이렇게. 그죠? 디귿은 뭐예요? 디귿은 여기서 점을 하나 찍으면 끝나는 거예요. 디귿, 끝. 너무 쉽죠? 요게 중요하고, 요게. 점만 찍으면 디귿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글씨가 니은에서 점만 찍으면 다 노에서 도가 되는 거예요. 누에서 두, 두, 누에서 두가 되는 거고, 그래서 너에서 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만 잘 찍는데 요 점 각도를, 요 각도를 해줘야 돼요. 요 각도. 기울어 줘야 돼. 얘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점을 딱 찍어야 돼. 이렇게. 왜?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 이 공간이 사라져 버려요. 공간이 그냥 벙 해버리면 글씨는 짜임새가 확 줄어들어요. 지금 모든 글씨의 핵심은 공간을 줄이는 거예요. 쉽게 해서 여백을 줄여가지고 가장 아름다운 덩어리감을 만들어가는데 주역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글씨 쓰면서 아우 디귿을 쓰는데 막 히읗도 나오고, 그죠? 또 뭐 비읍도 나오고 이응도 나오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반복을 하면서 나중에 쓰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갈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단어 중심으로 쭉 가져야 돼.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니은은 니은 쓰는 거에 중점 줘갖고 보시고, 디귿은 디귿 쓰는 거에만 중점적으로 보세요. 다른 것들은 조금씩 조금씩 뒤에 그 나타날 때 그때 자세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 이 붓 있잖아요. 이 붓. 이게 첫 시간에 기역자 쓸 때는 붓, 붓에 대해서 관리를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그거만 좀 말씀드리고 제가 마칠게요. 왜냐면 붓을 빠를 때는 흐르는 물에다가 놓으시면 먹물이 쫙 빠져요. 근데 중요한 건 다 빠지지 않아요.
뭐가 이 안에 속에 있는 먹물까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비누 거품이나 비누 거품, 린스, 샴푸, 이게 머리칼, 이게 뭐냐면 이게 쪽제비 털이에요. 이게요. 황모라고 쪽제비 털이에요. 중국에서 쪽제비를 잡아가지고 이 붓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천연모거든요. 그러면 이, 이 사람 머리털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관리를 할 때 이걸 꼭 빨아서 건조시켜야 돼요. 그래서 붓집에다 넣어서 보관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이 상태에서 놔버리면 안 돼. 항상 빨아가지고 깨끗하게 물기 뺀 다음에 손으로 이게 쭉쭉쭉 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빼면 돼요. 그리고 붓도 다양해. 크기가 보세요. 얼마나 다양해. 엄청나게 얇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골프로 치면 이게 드라이버, 우드, 칠 번 아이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칠 번 아이언만 가지고 해도 돼. 그 이후에 크게 쓰고 거칠게 쓰고 하려면 드라이버를 쓰면 되는 거예요. 굵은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제가 자세하게 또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니은과 디귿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어요. 어떻습니까? 아, 생각보다 어려워요. 한번 해보시면 이게 필압이 어렵다는 걸 이제 느낄 거예요. 근데 한번 배워놓으시면 누구도 따라할 수가 없어요. 흉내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술을 배우는 겁니다. 저랑 같이 끝까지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역, 니은, 디귿 했잖아요. 그죠? 리을을 할 겁니다. 리을이 굉장히 중요한데 리을은 기역과 유사하기 때문에 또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을, 미음, 비읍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순서대로 쭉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 강의 좀 어땠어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이해가 안 되면 전화 주세요. 그 저한테 <laughs> 문자 메시지 보내도 되고요. 아, 그 유튜브에 보면은 거기에 소통할 수 있는 댓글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를 통해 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